리플이 코인 시장의 조정 가능성 속에서도 100만원을 넘는 역대급 폭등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현재 단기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리플이 어떻게 폭등할 수 있는지, 또 리플과 함께 주목받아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작게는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을 겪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단기간에 400% 이상 폭등해 7년 만에 4천원대를 돌파하며 업비트 한 곳에서만 10조 원 넘는 거래대금을 달성했던 알트코인 리플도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따라 잠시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문가들은 곧 강세가 재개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죠. 예를 들어 세계적인 블록체인 전문가인 아르만도 판토야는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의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을 강조했고, 암호화폐 분석가 크레더블 크립토는 리플이 신고점을 돌파하고 1300% 상승하여 최대 4만원 이상을 달성할 수 있다는 전망을 드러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도 리플의 가격이 28,000% 상승하며 앞으로 100만원을 넘어설 가능성까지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리플의 강력한 상승을 바라보는 이유는 리플의 오랜 소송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지난날에 공유된 리플 소송 결과에서 법원이 리플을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는다는 판결을 내렸고, 리플의 승리로 분위기가 전환되었기에 이로 인해 코인베이스와 크라켄 같은 주요 거래소들이 리플을 재상장하며 몇 시간 만에 100% 폭등하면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다만 SEC는 판결에 대해 항소를 결정하며 긴장감을 높였고, 다가오는 날까지 SEC가 항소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제출해야 소송이 기각되지 않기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가 공식 사임할 예정이며 친암호화폐 인사인 폴 애킨스가 SEC 위원장으로 지명된다고 알려져 리플 소송이 취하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죠. 또한 SEC는 ETF하고 IPO 심사를 담당하는 기관이라는 점에서 리플의 ETF와 IPO 추진도 주목할 만한 호재인데요. 마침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리플 ETF를 신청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비트와이즈와 위즈덤트리 같은 주요 투자사들이 리플 ETF를 신청한 것에 대해 승인을 확신한다고 언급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리플 ETF 신청했다는 관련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리플의 가격이 단 15분 만에 단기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는 그만큼 리플 ETF에 대한 투자 수요가 충분하다는 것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죠. 이와 관련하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가 큰 성공을 거둔 사례를 확인해보면 리플 ETF 역시 출시되면 리플이 역대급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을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리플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의 출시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RLUSD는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DeFi 플랫폼에서 staking하고 대출 수단으로 활용되기에 리플의 DeFi 생태계의 확장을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로 DeFi 메타의 에이브는 대량의 매수 소식 이후 단기간에 200% 급등했고, 에테나 역시 DeFi 프로젝트에서 매수했다는 소식으로 40% 급등하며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받았죠. 그리고 RLUSD의 탄생 목적이 실물자산 토큰화 RWA 시장 진출이라는 점에서 리플 생태계의 확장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유럽의 대형 가상자산 플랫폼 아첵스가 리플 네트워크 기반의 자산 토큰을 발행하기도 하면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같은 대형 기관들과 접점을 넓힐 기회가 생겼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수익성 또한 리플의 성장 가능성을 뒷받침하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대장 USDD 발행사 테더의 성공 사례처럼 RLUSD를 통해 리플이 신고점을 돌파하며 강세를 보여주고 생태계 확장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리플은 소송 해결 호재를 시작으로 ETF 출시와 리플랩스의 IP 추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RLUSD 등 여러 호재를 바탕으로 생태계가 확장되어 강력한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여기서 마침 이 세 가지 코인들이 리플의 상승을 불러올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 메타에서 대표적인 위치에 있다 보니 리플의 강세와 함께 이 코인들도 주목받으면서 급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데요. 바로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더해서 해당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에테나입니다. 에테나는 스테이블 코인 USDE의 발행사인 에테나 랩스에서 출시한 DeFi 메타의 대표 코인이며 도널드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최근 에테나를 매수하고 협력한다는 소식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트럼프의 프로젝트가 에테나를 주목한 이유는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 USD가 시가총액 8조 원을 돌파하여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3대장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죠. 더해서 에테나의 잠재력을 인지한 것인지 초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그레이스케일은 에테나를 2025년 1분기에 유망한 코인으로 포함시켰고 핀테라 캐피털과 엠버그룹 같은 대형 고래 세력들이 엄청난 규모의 에테나를 매집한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테나는 시큐리타이즈하고 협력해 블랙록의 RWA 펀드인 비드를 지원하는 스테이블 코인 USDTB를 출시했는데요. USDTB는 출시 첫날부터 940억 원의 예치금을 기록하며 인기를 끌었죠. 특히 에테나와 협력한 시큐리타이즈는 최근 업비트에 상장한 웜홀과 파트너로 선정된 후 일주일 만에 70% 급등하며 에테나도 업비트 상장과 함께 단기 폭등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리저브라이트 코인인데요. 리저브라이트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인 리저브 프로토콜의 코인으로 프로젝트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리저브의 가치를 유지하는 데 활용되죠. 여기서 리저브 프로토콜은 리저브의 가치를 보장하기 위해 채권을 비롯한 여러 토큰화된 실물 자산을 담보로 사용되기에 리저브라이트는 RWA 관련 코인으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 덕분에 리저브라이트는 블랙록이 RWA 펀드인 비드를 출시했을 때 여러 RWA 코인들과 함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도널드 트럼프가 최근 SEC 위원장직의 암호화폐 친화적인 인사이자 리저브라이트의 고문으로 활동했다고 알려진 폴 애킨스를 임명했다는 것이죠. 덕분에 폴 애킨스는 차기 SEC 위원장으로 임명되자마자 리저브라이트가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리저브라이트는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매수한 코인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스테이블 코인과 RWA하고 동시에 분류되다 보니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하고 접점을 지니면서 리저브라이트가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트루파이인데요. 트루파이는 전세계 지역을 대상으로 정부와 자산의 토큰화를 지원하는 플랫폼인 아치블록에서 발행한 코인이며 아치블록은 바이낸스와 업비트에서 거래가 지원되고 있는 TUSD를 발행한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트루파이는 토큰 자산을 담보로 하는 대출 프로토콜을 출시하는 것은 물론 RWA 자산거래에 사용되는 트라이 토큰을 출시하면서 RWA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장하고 있죠. 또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TUSD하고 밀접한 관계를 지니고 있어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하고 접점을 지닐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미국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광범위하게 사용할 계획이며 에테나를 매수하여 강세를 불러온 것은 물론 에테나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트루파이는 달러 기반의 주요 스테이블 코인인 TUSD하고 밀접한 관련을 지니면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와 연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RWA 분야에도 진출하고 있으니 앞으로 트루파이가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